디자인 자체가 끝판왕입니다. 사람이 너무 모여 있어 갖고 전체적인 실루엣을 볼 수 없어요. 제네시스 GV80을 보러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제대로 볼 수가 없습니다. 역시 가장 인기 있는 차종 중에 하나죠. 바로 옆에 이제 BMW 미니가 같이 있는 매장이 있고 그 옆에 이제 현대자동차가 있는데 제네시스 gv80 때문에 현대자동차 저렇게 사람 많은 거 보이시죠? 장난 아니고 BMW가 원래 좀 더 인기가 많은 브랜드 아닌가요? 근데 한산합니다. 제네시스 gv80 앞으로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 있습니다. 한번 타보고 싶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타고 있어요. 아, 인기 진짜 너무 많다. 이 현대자동차에서 얘만 이렇게 사람이 많아요. 다른 차들은 조금 덜한데 GV80만 인기가 많아요. 네, 지금 보는 사람도 엄청 많고 정말 인기가 많습니다. 처음 이렇게 지나가는 사람들은 전부 다 우와 우와 그럴 정도로 그냥 디자인 자체가 그냥 끝판왕입니다. 사람이 너무 모여 있어 갖고 전체적인 실루엣을 볼 수 없어요. 그래서 가까이 가서 그냥 디테일만 볼 수 있는 상황이죠. 다 가리고 있으니까. 근데 정말 괜찮아요. 그냥 극찬을 한 이유가 있어요. 이거는 평론가들 그리고 일반인들 뭐 유튜버들 전부 다 디자인이 별로다라고 말하는 사람 못 봤는데 실내든 실외든 정말 최상입니다.
Beat goes down.
특히 그릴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이걸 보고 있으면 왜 진작에 이렇게 안 만들었을까? 이게 만드는 게 어려울 게 아닌데 그런 생각? 그리고 이렇게 2단으로 나눈 거, 앞뒤 2단으로 나눈 거, 이것도 이런 상상을 왜 못했을까 그전에는.
묻고 더블로 가.
정말 예뻐요. 이렇게 4개로 이렇게 나눠진 헤드램프 정말 괜찮고, 이게 되게 복잡하고 막 난잡하고 이런 디자인이 아니에요. 그냥 굵직굵직한 것들로 꽉 차 있는데도 디자인 완성도가 정말 예술입니다. 한국차 성공했다 이거. 대부분 사람들 진짜 정말 예쁘다, 진짜 예쁘다, 기가 막힌다 뭐 이런 반응들입니다.
오, 대박!
대박이라고? 야야, 너희도 만지면 안 되고 사야 돼. 고장나면. 돈 없으면 만지지 마. 절로 가 있어. gv80 인기가 많아서 앞좌석에 타보기가 되게 어려웠어요. 처음으로 타보는데 역시 그냥 영상이나 사진에서 봤던 것처럼 굉장히 유니크하고 예쁩니다. 더 이상 국산차의 느낌이 안 나요. 이거는 크리스탈 뭐 유리 같은 그런 걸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돼 있네요. 여기 글씨 쓰는 부분이랑 다이얼들의 이 이제 마감, 터치감을 강조한 요 질감 굉장히 괜찮고요. 또 사람들이 기다리니까 짧게 할 건데 요 와이드가 굉장히 크고 그냥 감동입니다. 감동. 너무 예쁩니다. 가죽 질감 이런 거 완벽하고요. 길게는 못하고 짧게.
아, 대박. 줄 많이 서 있죠. 아, 뒤에도 전동 시트다. 아, 좋다. 아, 이거 트렁크에서 지금 다른 분이 이걸 해주시는 건데 되는구나. 짐 실을 때 접을 수 있는 거. 다음 분을 위해서 내리겠습니다. 아, 휠이 진짜 멋있다. 22인치인데 실내라서 커 보이진 않는데 진짜 이 디자인이 장난이 아닌데? 휠 예쁘고 PPMS 들어가 있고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. 다 했어. 제네시스 gv80 정말 실물 너무 예쁘고요. 갖고 싶다. 사람 이렇게 많을 줄 몰랐다. 정말 사람 많고 흰색을 갖다 놓기 잘한 것 같아. 흰색이 가장 대중적이고 예쁘잖아.
Army and proud of our name. We're the army and proudly proclaim. First to fight for the right.